안녕하세요. 수원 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제가 요- 어, 결혼식에 관련해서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 어, 얘가 갑자기 웬 결혼식이지 하겠는데 어, 제가 이번에 좀 특별한 결혼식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해요.
네. 네. 네.
영혼결혼식에 대해서 여쭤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단어만 들어봤지 사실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하는 걸 본 적도 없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선생님께서 영혼 결혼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것인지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영혼 결혼식은 어, 살아있는 사람들의 결혼식이 아니고요. 어, 처녀로 가시고 또 이 총각으로 사망하신 분들, 이런 젊은 영가들의 결혼식이에요. 남자는 몽달기라 그러고요. 여자는 송각시라 그래요. 사모관대를 남자는 쓰고 가야 어른 대접을 받고요. 여자는 기민 머리를 얹어서 쪽두리를 쓰고, 우리 폐백 드릴 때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하고 가야만이 어른 대접을 받는다고 해요. 이 시집장가를 못 가고 가시면은 돌아가셔서 어른 대접을 못 받고 아이 취급을 받는다고 해요. 청춘에 가신 분들, 그런 분들을 맺어주고 사주팔자를 이렇게 맞춰보고 결혼식을 올려주는 거예요. 부모님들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본인 자손들이 이렇게 시집장가 못하고 갔으니 그런 부모님들의 애환을 또 살펴보는 거고요. 그렇게 시집장가 못 가고 갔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원과 환을 풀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혼 결혼식을 해드려요. 이 영혼 결혼식 할 때도 사주팔자를 보고서 궁합이 맞는지 이렇게 또 해드리고 있고요. 서로의 마음의 이끌림이 있는지 이렇게 부모님들끼리 상견례를 해서 맞는 분들을 이제 섭외를 할 거 아니에요? 제가 이제 남자분이 이제 있어. 그럼 여자분을 사, 이렇게 맞는 분을 이렇게 사주를 주위에 이제 알선을 해서 이제 그분과 같이 영혼 결혼식을 진행을 할 때 부모님들끼리 상견례를 해드리게 해요. 그분들이 상견례하고 그러면은 그 부모님들한테 꿈으로 다 선몽도 줘요. 상대편 배우자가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그렇게 또 마음의 표시도 하고요. 또 이렇게 영혼 결혼식을 할 때 혼례를 이렇게 올려드려요. 천도제 해드리면서 이제 혼례를 올려드릴 때 합궁도 시켜드려요. 인형으로 다 대신해서 해요. 그 인형을 자리를 깔고 이불을 덮어놓고 잠시 잠깐 이제 합궁할 시간을 이제 드려요. 나중에 들어가서 보면은 그 인형들이 다 표현을 다 하고 있어요. 여자가 더 좋으면 여자가 남자 인형한테 이렇게 엎어져 있거나, 또 남자가 여자를 또 좋으면은 또 이렇게 남자가 여자한테 인형이 엎어져 있거나, 그렇지 않고 둘이가 만약에 싫다 마음이 나란히 누워있는 인형이 서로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기이한, 기이한 현상을 보게 돼요. 서로의 마음이 맞아야 되고 사주팔자도 맞아야 되는데 같은 분류에 있는 사람들과 결혼을 시켜야 돼요. 교통사고 당하신 분들, 뭐 물에 빠져 돌아가신 분들, 여러 사건 사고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분들도 같은 분류에 있는 사람들과의 사주가 맞는 사람들끼리 영혼 결혼식을 시켜드리는데, 만약에 집안에 아주 멀쩡하고 어, 어떤 결격 사유도 없어요. 자손이 결혼을 못하고 있어. 그러면은 이렇게 조상에 시집장가 못 가신 분들, 이런 분들을 갖다가 영혼 결혼식을 시켜드리면 또 그 자녀분이 또 이렇게 시집장가를 갈 수 있다고 해요. 여러 가지 형태로 이제 영혼 결혼식을 해야 되는 상황일 때 해야 드리는데, 지금들 너무 이제 찾기가 힘들어요. 서로 사주가 맞는 분들이. 그래서 지금들은 될 수 있으면 영혼 결혼식은 안 하고요. 천도제 진오기를 해드려서 이 좋은 세계, 극락세계로 가셔서 본인들이 이렇게 찾기를 원해요. 그분들이 알아서 짝을 찾게끔 이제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지금들은 특별한 사항 아니면은 영혼 결혼식들을 안 하고 있어요. 이분들의 원과 한을 풀어주기 위함이고요.
영혼 결혼식이라고 들어만 봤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어떠한 상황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말씀 주시는 거 보니까 일반적인 결혼식의 순서랑 거의 비슷하고 결혼식 이후의 상황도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결혼식은 좀 많이 안 하는 편이고 천도제로 대체를 많이 하는 편이다.
네, 잘못하게 되면은 이 서로가 마음이 맞지가 않는 이런 영가들끼리 결혼을 시켜놓으면은 집안에 풍지풍파가 생기고 더 안 좋은 일들이 생겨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신중하게 잘 해드려야 돼요.
영혼 결혼식은 정말 신중한 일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